오빠 나왔어.
아이고. 야, 태희야.
응.
아니, 오빠 오늘 배달할 것도 많은데 오빠가 운전할게.
오빠, 이 차 배우는 거야.
그래, 알았어. 야, 일단은 운전석에 탔을 때 가장 뭐부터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기분 전환을 위해 노래 세팅?
안전벨트부터 매고 출발해야지. 뭔 노래야? 제정신이야?
맞아, 맞아, 맞아. 어, 미안해, 오빠.
어. 자, 이제 안전벨트 맸으니까 시동 걸어. 자, 태희야, 이제 시동 걸었지?
근데 시동 걸었는데 출발을 안 하지?
야, 사이드 브레이크 내리고 드라이브를 놔야지 그 출발하지.
응. 하고, 자, 이제 기어 넣을게요. 맞다, 맞다, 맞다.
어, 오빠 진짜 급하다니까? 배달할 게 많다니까?
오빠, 이참에 내가 배워서 오빠 같이 내가 도와주는 거잖아.
아, 알았어. 자, 그러면 천천히 스무스하게.
응?
응. 어우.
아,
태희야, 브레이크를 세게 밟으면 어떡해.
어,
이렇게 세게 밟으면 안 되지.
실수야, 실수.
실수, 실수야?
실수. 응.
스무스하게 밟아, 알았지?
아, 아, 간다. 아,
야, 브레이크를 세게 밟지 말라니까, 태희야.
아, 오빠, 왜 화를 내고 그래? 연습이잖아, 지금.
화를 낸 건 아니고 그냥 이제 알려주는 거잖아. 어, 오빠 많이 급하니까 어? 천천히 빨리 가자, 알았지?
미안. 내가 다시 한번 해볼게.
아이, 괜찮아. 천천히 가자, 천천히.
아, 으.
야, 그 브레이크 밟지 말라니까. 왜 그 브레이크 자꾸 밟냐고.
미안해, 오빠, 미안. 미안해. 아, 알겠어, 오빠. 화내지 마, 알겠어.
태희야, 천천히 천천히.
응, 알겠어, 오빠.
알았지? 야, 사람! 아! 앞에 사람, 사람! 아, 브레이크를 살살 밟으라고. 야, 사람 칠 뻔했잖아, 지금 앞에 사람.
아, 오빠! 아, 알았다고, 미안하다고.
아니, 사람 칠 뻔했다니까?
옆에서 자꾸 신경 쓰게 하잖아. 오빠 자꾸 스무스하게 해라, 천천히 가게 하라. 아, 그럼 뭐 정신 하나도 운전할 수가 없잖아.
아니, 정면을 보라니까. 운전을 할 때는 정면을 봐야지. 왜 자꾸 옆을 봐? 나를 보냐고, 왜. 아,
알았어, 알았어.
야, 나 늦었으니까 빨리 가.
아, 알았어.
아, 일단 좌회전 깜빡이 켜고.
어, 오빠.
그래, 들어가, 들어가.
갈게.
어. 야, 야, 야!
아!
아니, 차 긁을 뻔했잖아!
오빠, 아니, 소리 좀 지르지 말라니까. 아, 왜 소리 지르고 그래?
야, 사람 치고 차 긁고 너 법원행이야. 징역형이라고. 너 돈 많어? 야, 내 돈 갖다 돈 다 내야 될 거 아니야.
나 오빠는 운전 안 돼요!
야, 내가 운전한다고 했잖아. 왜 네가 운전해가지고 이렇게 하냐고.
나 안 해.
야, 하지마, 하지마. 가, 가.
나 안 해.
야, 가, 가. 아, 진짜. 씨. 야, 시동을 끄고 가야지. 시동 끄지도 모르냐?
아, 알았다고 할 줄 안다고!
파킹하고 N을 하라고.
아, 알았다고!
아, 진짜 괜히 짜증나. 야, 진짜 가는 거야? 야, 태희야. 태희야. 야, 태희야, 잠깐만. 야, 태희야. 야, 태희야. 내 잘못했다. 어?
오빠, 소리 지르지 마! 나 오빠 다시 안 배워!
야, 태희야. 아, 진짜 미안해. 야, 태희야.